친구들 안녕! 엘리예요. 친구들, 엘리와 함께 전국 방방 곳곳 돌아다닐 준비 됐나요? 엘리는 완전 준비 완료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엘리가 어디를 왔냐 하면 바로바로 제주도! 짜란! 너무너무 좋아! 우와! 이렇게 제주도에서 우리 같이 돌아다니면서 뭐가 재밌고 신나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자, 그럼 떠나볼까요? 엘리가 간다. 슝! 야! 엘리가 간다. 슝! 오늘 도착한 곳은 바로 성산일출봉! 오늘 엘리는 여기서 엄청나게 많은 물고기들을 보러 왔어요. 한번 출발해 볼까요? 고고!
가자!
우와, 여기 세계 각지에서 온 물고기들이 막 있어요. 얘네는 다 노랑이야. 약간 나랑 잘 맞아. <laughs> 여기 상어 알이 있나 봐요. 이거 뭐야? 어? 이거 상어 알이래요. 세상에. 두툽 상어 알. 그러면 두툽 상어는 어디 있지? 이 안에 있다는 건가? 어? 얘도 나 지금 쳐다봐. 안녕. 이건 진짜 쳐다보는 거다. 신기하지? 안녕. 오, 얘 잔다. 잔다. 자고 있어, 진짜로. 눈 감고 있어. 얘가 상어 같은데? 왜 얘네 이렇게 줄 서서 자네? 왜 여기서 줄 서서 자지? 왜 여기서 자고 있지? 신기하다. 저 자는 물고기 처음 봐요. 우와, 저 물범, 물범. 숨은 물속에서 안 쉬고 물 밖으로 나와서 코로 쉬어요. 사람처럼. 포유류거든요. 사람처럼 똑같이 포유류. 동그랗고 통통해요. 얼굴도 동글동글, 눈도 땡글땡글. 얘는 뭐 하고 있을까? 얘 진짜 웃긴다. 수영할 줄 알면서 튜브 위에 앉아있어요. 그치? 얘가 튜브 사용법을 아나 봐. 쟤도 보면 튜브에 떠있어. 약간 물범이 자기 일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수영 안 하고 어? 튜브에 떠있는 게 어딨어? 저 물범 너무 좋아요. 엘리 어렸을 때 물범 성대모사도 진짜 잘했어요.
오? 오? 비슷하지? 친구들, 여기 봐요. 완전 엄청 크죠? 여기 상어도 있고 저기 엘리보다 훨씬 큰 가오리도 있어요. 엄청 다양한 물고기들이 살고 있는데 여기가 바로 제주도의 바다를 본떠 만든 대형 수조래요. 이 친구들이랑 같이 수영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 기대된다. 그러면 수영하러 가면 되지? 가자! 출발! 우와! 여기가 아까 그 대형 수조의 윗부분이에요. 아, 여기서
오, 신기하다.
바다 생물들을 구조해서 치료하기도 하나 보다. 진짜 말도 안 돼. 이런 귀한 경험을 할 수 있다고? 아, <laughs> 너무 기대돼. 안녕, 금방 갔다 올게. 너무 신나. 너무 시- 저 진짜 수영 너무 좋아하거든요? 엘리 수영 너무 좋아하는데 지금 너무너무 기대돼요.
싶은 거 하나씩만 골라주시면 돼요.
대박! 아! 짠! 기대된다. 엘리 진짜 바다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음, 너무 기대된다. 상어랑 인사. 아, 저기 가오리도 있다. 가오리 완전 애기 같아. 안녕. 엘리 가오리 표정 따라해볼까요? 어때? 가오리 같아요? 와, 저기 상어 있어. 어떡해. 엘리는 솔직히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아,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 안녕. 자, 거북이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씨. 어, 인터뷰를 거절하시네요. 바쁘신 것 같습니다. 엘리는 이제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너무너무 떨려.
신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거는 상승, 올라간다는 뜻. 물속에서 다이빙 하다가 몸에 문제 있으면은 저한테 문제 있다고 이렇게 손을 드시면 되세요. 선생님 두 분께서는 코를 잡고 세게 흥 해서 귀를 뚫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친구들, 엘리는 준비 완료했어요. 우리 바다 밑에서 만나요.
두근 콩닥콩닥 끝이 없는 여행의 세계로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우리의 여정은 시작됐어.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릴 막을 수 없어. 떠날 준비는 되어 있어. Let's go.
와, 엘리 정말 대단해.
따뜻한 오후 햇살, 밤하늘 별빛들과 시원한 바람결은 나를 더 설레게 하네. 두근두근 콩닥콩닥 설레는 여행의 세계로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우리의 여행은 시작됐어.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릴 막을 순 없어. 여행은 이제 시작이야. Let's go. 두근두근 콩닥콩닥 끝이 없는 여행의 세계로 바로 여기 바로 지금 우리의 여정은 시작됐어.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릴 막을
친구들, 엘리 다녀오는 거 봤어요? 진짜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정말 제주의 바다를 이렇게 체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황홀한 경험이었습니다. 여기에 그냥 잠수해서 물질을 하신대요. 여기서 물질이란 저 안에 해산물들을 캐오는 작업이에요. 해녀 할머니들은 깊은 물속에 가서 해산물들을 채집해서 생활하신답니다. 어떻게 저기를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시지? 엄청 빠르세요. 도구를 이용해서 캐셨어요. 도구 보여주신다. 아, 저렇게 해서 망태기에 넣으셨어요.
너무 멋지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우와. 엘리는 나중에 돌고래랑 뽀뽀하는 걸 꿈이에요. 음. 춤추는 가든일입니다. 자, 춤을 추거라. 영영영영. 친구들이 아주 열 맞춰 줄 맞춰 춤을 잘 춰주고 있어요. 얘네는 왜 다 이러고 있지? 어? 여기 더 신기한 물고기가 있어요. 약간 납작한데 물고기야. 물고기야. 완전 납작한 종이 같거든요? 우와, 근데 물고기야. 친구들, 전 지금 여기 불가사리처럼 딱 붙어 있어요. 왜냐? 여기에는 무시무시한 sand tiger shark가 살고 있거든요. 오, 저기 있어. 난, 난 숨을 거야. Sand tiger shark는 엄청 무섭게 생겼거든요. 우리가 약간 맨날 그림으로 그리는 그 상어예요. 근데 생각보다 온순해서 사람을 물진 않는데요. 하지만 너무 무서워. 가자. 아, 귀여워. 낮잠 자고 있어. 어머, 안녕. 나랑 눈 마주쳤어. 나 코끼리는 이렇게 안으면 안기지도 않을 것 같아요. 짜란! 엘리가 아쿠아리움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해파리예요. 해파리는 사실 수영을 하면서 다니는 건 아니거든요. 그냥 물살에 맞춰서 그냥 이렇게 휴루룽 휴루룽 흘러간단 말이에요. 그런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해파리가 제일 좋아요. 친구들, 오늘 엘리와 함께 아쿠아리움 구경 어땠어요? 엘리는 지금까지 아쿠아리움에 오면 밖에서 물고기들한테 이렇게 인사만 했거든요. 근데 오늘 실제로 들어가서 이렇게 만나보니까 정말로 그 가오리랑 상어들을 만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친구들도 나중에 아쿠아리움에서 꼭 이렇게 수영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엘리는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해보겠습니다. 엘리가 간다. 슈! 안녕! <laughs>